예고 없이 찾아오는 화재, 대비하지 않으면 막대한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스마트 화재 예방 솔루션이 즉시 화재를 감지해드립니다. 스마트 화재 예방 솔루션이 가능한 제품, 화재 감지 AI 카메라, 고성능 IP 카메라, 녹화기 이렇게 세 가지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화재 감지 AI 카메라는 모션 감지, 컬러 지원, 흡연 및 연기 감지가 가능하고 화재 감지 및 경보 지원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 열과 불꽃, 연기 감지를 통해 화재 여부를 예측하여 미리 알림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화재 감지 AI 카메라는 어디에 쓸까요? 전기차 충전기, 과열 시 알림이나 화재 예방이 가능합니다. 화재 위험이 높은 제조 공장에 화재 예방이 가능합니다. 불을 다루는 식당에서 화재 예방이 가능합니다. 적외선 조명에서 컬러 조명으로 전환하여 야간에도 선명한 녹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고성능 IP 카메라는 사각지대 없이 전체 매장 녹화가 가능합니다. 녹화기에서는 안면 인식 기능으로 침입자가 확인이 가능하고 지정된 경계 내 보안 기능이 강합니다. AI 검색 기능으로 사람, 사물, 차량 구분이 가능합니다. 화재 발생 전에 먼저 감지하고 빠르게 대응하세요. 한 번의 설치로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초기 비용 걱정 마세요. 무투자로 36개월 부담 없이 시작하세요. 필립이엔씨에게 문의 주세요. 설치 및 대리점 문의는 166-0210입니다. 필립이엔씨.